우울증 벗어나기, 당신 자신과 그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우울증에 걸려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 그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이 치료를 어떻게 나갈 것인가 하는 것들, 요즘에 보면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들을 뭐 인터넷에 쳐본다든지 하면 너무 많은 방법들이 있죠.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뭐 누굴 찾아봐라, 이런 방법을 써라, 이렇게 해야 될 것인가 하고 있는데, 사실 이 모든 것들, 어떤 뭐 병치료 또 질환치료가 다 그렇긴 하겠지만 나 자신이 나한테 잘 맞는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들이 제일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여튼 치료를 어디서 할 것이냐, 누구한테 치료를 받을 것이냐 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뭐 물론 우울증 치료라고 했을 때 우울증에 관련된 뭐 생각 바꾸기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 부정적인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법들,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를 돕는, 뭐 우리가 자조라 그러죠. self-help, 자기를 돕는 여러 가지 책들도 많이 있거든요. 그런 걸 보면서 이 책도 사실 그렇죠. 우리가 보고 있는 우울증 벗어나기라는 책도 내가 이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안내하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 스스로 치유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게 병이죠. 사실 우리가 어떤 병이라고 하면 이런 기능적인 문제가 따라오고 내가 잘 못하는 일까지 벌어졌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벗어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자기 안내 서적 같은 걸로 잘 안 될 때는 결국은 전문가로부터 치료를 받는 것들을 결정해야 되거든요. 요즘에 뭐 너무 이렇게 병원, 우리나라는 참 병원 접근성이 좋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좀 안타깝게도 정신과 진료를 받는 것들을 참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많이 나아졌죠. 옛날에 비해서는 뭐 정신과에 가면 무슨 뭐 내가 미쳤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지금은 그렇진 않거든요. 어떠한 스트레스라든지 삶에서 어려운 고비, 힘든 일이 있을 때 얼마든지 정신과에서 상담을 할 수도 있고, 또 요즘에는 정신건강의학과가 거의 지역에 다 퍼져 있다시피 합니다. 뭐 어떤 가까운 뭐 지하철역 같은 데 가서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시면 출구별로 한번 보면 굉장히 많은 정신건강의학과가 있어요. 또 인터넷에 보시면 뭐 지도 같은 걸 통해서도 또 쳐보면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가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중에 내가 치료자를 선택해야 될 것이고, 또 아니면 큰 병원을 원하시는 분도 있잖아요. 큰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것인가, 대학병원에서 원하시는 치료를 받을 것인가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가 다니기 편리한 어떤 병원의 그 선생님을 만나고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병원 치료를 시작했을 때 사실은 이 우울증 치료가 그렇게 만만한 과정이 아닙니다. 가장 큰 문제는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. 예를 들었을 때 어떤 병이라든지 감기 같은 거는 뭐 2, 3주, 길어야 뭐 2, 3주일 거고, 아니면 1주 정도 약을 먹으면 웬만한 감기 같은 거는 다 나아지고 회복이 되고 증상이 없어지잖아요. 근데 우울증이라고 하는 병 자체는 일단은 시작됐을 때가 오래됐을 가능성이 있고, 그다음에 굉장히 어떤 삶의 질 같은 거를 떨어뜨리는 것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래서 설사 치료를 시작해서 또 금방 좋아질 수 있긴 합니다. 약 항우울제 좀 복용하고 나서 금방 뭐 한 달 이내에 2주 이내에 금방 효과가 나오시는 분도 있지만, 좋아졌다고, 기분이 좋아졌다고 치료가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항우울제를 먹고 좀 잘 치료하고 상담을 하면서 내가 너무 힘들어졌던 기분이 좋아졌다. 그러면 기분이 좋아졌으니까 우울증이 나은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안타깝게도 기분이 좋아지는 걸로 우울증이 낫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. 결국은 그 이외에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부수적인 증상들도 좀 완화가 돼야 되고, 또 무엇보다 기능, 본인이 해야 되는 어떤 기능, 고통 이런 것들이 좋아져야 되거든요. 어떻게 보면 우울증을 굉장히 오랫동안 겪으셨기 때문에 기분만 좀 좋아지면 내가 좀 나아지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이제 괜찮아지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. 우울증의 고통을 쭉 몇 년 겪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 고통 속에서 이 우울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동안 돌아보지 못했던 나의 마음, 내 마음에 얼마나 힘든 것들이 숨어 있는지, 이 내 마음의 깊은 곳에 뭐 어떻게 보면 큰 인간의 고통도 있을 수 있고 안타까움도 있을 수 있고 힘들어하는 것도 있고 열등감도 있고 죄책감도 있고 수치감도 있고 그럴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에 또 빠져서 그걸 곱씹고 해결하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것도 문제지만, 그런 걸 전혀 보지 않고 내가 난 그런 건 하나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사는 것도 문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울증 치료할 때는 뭐 이런 말씀드리면은 좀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이게 뭐 가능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, 가능하시면 우울증의 치료를 좀 즐겨본다. 우울 치료를 어떻게 즐길 수 있냐? 왜 그러냐면 내 안에 있는 어떤 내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, 어떻게 보면 또 우울증이 있을 때는 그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웠던 내 안에 심리적인 아픈 깊은 어려움, 그런 것들을 마주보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사람이 내 안에 어떤 큰 풍부함, 그런 심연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우울하기 때문에 그걸 볼 수 있게 된 거거든요. 우울증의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 안에 있는 깊은 것들을 만나고 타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울증은 치료를 시작했다 했을 때 단순히 약을 먹고 기분이 좋아져서 별 증상이 없어요까지를 목표로 하지 마시고, 온전히 치유를 좀 즐겨본다. 내 안에 있는 내 어떤 심리적인 심연, 그 풍부함, 내 인생의 어떤 깊은 것을 한번 만나본다라고 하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 나의 어떤 우울증을 좀 다뤄보고, 아, 내가 왜 이렇게 더 우울해졌을까 하고 나의 삶도 보고 내 대인관계, 내 주변 사람과의 관계도 좀 살펴보면서 그렇게 본다고 하면 인생이라고 하는 긴 여정 속에서 내가 우울증에 걸려서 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었지만 그 시기가 사실은 내 삶을 좀 더 깊게 만들고 조금 더 좋게 만들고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고 좀 더 충실하게 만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어떻게 보면 이렇게 내 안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도전적이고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치유를 즐기라고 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 치유라는 것들이 단기간에 끝나서 증상 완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나의 깊은 것들을 좀 이해하고 내가 그동안 보지 못했고 결점이라고 생각했고 부정적이었고 힘들었던 것들을, 그런 것들이 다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보면서 그야말로 온전히 하나하나 치유해 나가는 그런 기쁨을 누려보는 그런 어떤 온전한 치유가 되는, 회복이 되는 것들, 그 과정의 치유를 즐겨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